에티오피아의 어느 마을에 루시라는 소녀가 살고 있었어요. 루시의 식구들은 커피나무 열매를 따서 판 돈으로 빵을 사 먹었어요. 그러나 하루 종일 온 식구가 나가 일을 해도 항상 배가 고팠습니다. 학교에 가는 것은 상상할 수도 없고 그저 오늘 끼니를 거르지 않는 것이 루시의 유일한 꿈이었습니다. 아프리카와 남미 등 세계 여러 나라에는 루시와 같은 친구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린 나이에도 새벽부터 밤 늦게까지 힘들게 일을 하지만 너무 적은 돈을 받아 하루하루 제대로 된 밥을 먹는 것도 힘이 듭니다. 이렇게 루시와 친구들처럼 어린 나이에도 제대로 보호받지 못한 채 힘든 일을 하고 일을 한 대가도 제대로 받지 못하는 친구들을 위해 어떤 마을의 사람들이 나섰어요. 그곳은 영국의 작은 마을, 가스탕이라는 곳입니다. 사람과 환경이 희생되지 않게 하자는 취지로 지난 2000년 가스탕은 공정무역 마을을 선포했어요. 공정무역은 루시와 친구들이 공부할 수 있고 저개발 국가 나라들이 스스로 자립하도록 힘을 주는 무역입니다. 공정무역 마을은 공정무역 운동에 동참하는 마을을 이야기하고요. 이후 세계 24개국 1600개 마을에서 참여를 선포하면서 전 세계적으로 이 운동은 확산되고 있어요. 전 세계 인구의 빈곤자 중 3분의 2가 아시아에 속해 있습니다. 아시아의 인구는 전 세계의 60%나 되는데 공정무역 마을 운동에 참여하는 도시는 1600개 중 단 4개밖에 없습니다. 서울시도 공정무역 도시가 되고자 지난 2012년 5월 공정무역도시 추진선언을 했습니다. 전쟁 후 어려운 현실을 딛고 스스로 자립해본 경험과 감동이 아직 남아있는 도시 서울. 인구 1000만의 거대 도시 서울이 공정무역 도시에 참여함으로써 이제 세계는 루시와 친구들의 이야기에 더 많이 귀를 기울일 것입니다. 루시의 마을이 조금씩 커집니다. 루시와 친구들의 꿈도 같이 커질 겁니다. 여러 나라 곳곳에서 빈곤으로 어려움 당하는 사람들에게 힘을 주고 세계 환경을 보호하여 지구촌 모두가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 서울시가 세계 최대의 공정무역 도시가 되길 희망합니다.